안녕하십니까. 이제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투가? 소울파이터. 근데 8명 배치 후에 10명을 이겨야 되는 거라 8소울을 빨리 맞추는 게 중요해요. 출정? 시간 건너뛰기보다도 저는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가자. 소울파이터, 소울파이터. 8소울? 일단 너 짬통. 일단 이거는 못 기다려주고요. 8소울파이터를 빠르게 노려본다? 오케이, go. 구인수도 그냥 만들어야겠다. 짬. 소울파이터도 예전에 비해 되게 어려워졌고, 결국에 이거를 달성하려면 3라운드에는 나와달라는 소리예요. 4라운드에 완성하면은 최소가 6-1의 완성이라 9회로 좀 줄여줘도 되지 않나 이거는? 크라운가드 얘가 써도 좋을까요? 이번에 돈 증강 먹고 7렙 가서 8소울파이터 만들면 가장 베스트긴 해요. 페스트 8소울파이터. 어? 아, 근데 이러면은 돈 막 쓰면 안 되는데? 여기까지만 기다리겠습니다. 여기 3-5. 그리고 쓸게요 그냥. 근데 역할군 나뉘어 있어가지고 크라운가드 value가 좀 별로겠다. 이게 보통 딜탱한테 넣는 건데, 그러니까 딜러가 처음에 타겟팅이 잘 안돼요. 탱커가 선타겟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이 보호막 8초가 좀 붕 뜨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있어요. 그리고 다음 턴에 올인 가겠습니다. 당연히 투자라 돈을 많이 모아두는 게 베스트인데 8소울파이터를 빨리 보려면 이미 다음 턴에 봐도 최소 5-5예요. 가보겠습니다. 도전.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발. 그래도 10렙까지 가는 건 오버 아닌감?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laughs> 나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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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미 충분히 오버했는데 지금? 됐다. 8소울파이터. 심플하게 일단 이거. 너 잠깐 해. 됐어. 아, 이 정도면 not bad인 것 같기도 하고. 좋아요. 그리고 애쉬 그냥 썼어도 되는데 애쉬템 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볼리베어 이런 이단아를 넣는 게 나아 보입니다. 9렙 가면 브라움 들어가는 순간 조합도 깔끔해가지고, 그리고 나중에 칼리 버리고 그웬 넣으면 되고. 얘한테 넣는 게 맞겠죠? 비에고 캐리 안 볼 거라. 2번 버틸 수만 있으면 되게 좋긴 하겠다.
카미라 좋고. 그리고 아직 이거 끼는 것도 뭐 좋겠죠? 좋아 좋아 좋아. 방막각 다 하면 골고루 딜하는 소울파이터가 좀 좋아가지고. 아무튼 이거 그웬 나오면 대박이야. 크라켄? 근데 얘가 평타를 그렇게 많이 치는 타입은 아닌 것 같던데? 보니까? 그쵸? 크라켄이 그렇게 막 좋은 것 같지 않아요. 방템에? 그러면 비에고템도 넣어야겠네 결국? 딜템 다 나왔고 정손? 골고루 캐리해 가지고 무대 방파? 딜 쪽으로 갈래? <laughs> 무대 방파로 시원하게? 좋아. 반각은 뭐 나중에 해결하죠. 와, 근데 진짜 지금도 좋은데 천공이 있다 보니까 결국에 얘가 방막각을 다 해가지고 라위 스킵이 가능한 거죠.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돈 증강 먹으면 확실하게 이거 삼성작으로 가고 말고 마지막 세이브? 영브 브랩 가면 5개 켜지긴 해요. 검. 근데 1번도 좋아 보이는데? 소울파이터가 체력이 다 커가지고 가자. 이게 맞긴 하다. 중앙에 단단한 탱커 있으면 날려버리고. 요네. 요네를 넣을까? 요네보다는 얘가 단단하긴 하죠. 와우 와우. 밸런스 너무 좋다 지금. 이것도 잘 뽑았고. 4코삼성 보려면 요네가 아니고 볼베 써야지 확률이 더 높은데. 그래도 요네 붙으면 쓴다? 알아. 이게 맞다. 됐어! 연승 확정. 얘까지 됐으면 좋긴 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 그건. 비에고도 열심히 하고 있고. 좋아 좋아. 이게 팔소울을 되게 빨리 봐가지고 무조건 프리즘 돼요 이 판은. 보시면 비에고도 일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그리고 얘는 마딜이에요. 이렇게 넣고, 얘 넣고 싶은데? 그리고 9렙까지는 가서 좀 돌릴게요. 이단아 들어갔기 때문에 생존력이 좀 올라갔고 3이라. 그리고 소울파이터는 8초 뒤에 최종 버프를 다 받는 거라 그때 되면 많이 세져요. 8초. 좋다 좋다. 8초 됐고 고정피해. 와, 근데 고정피해라 굳이 관통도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고정 데미지가 되게 높아요. 다른 거 쓸까? 일단 좀 둘러보고 지금 세트 가진 사람이 없으면 좀 돌려보긴 할게요. 돌려보자. 얘로 바꾸면 되나? 근데 구소울파이터 들어가면 뭐 하나씩 깎아주는 그런 거 없죠? 할인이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세트야 너 15초 살아있어야 되는데 크라운 카드 때문에 또 선택을 안 줄 수도 없고 아쉬운 친구구만. 그웬캐리 템 줄게. 그웬씨 내놔. 그웬 거. 여기서는 검안개에 방템 하나? 용발 나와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용발. 무대는 나왔고. 그웬템인데? 비에고템? 당장에는 그웬보다 비에고가 세지 않나? 그래도? 그냥 이거 해라. 이렇게 하나 하고. 그리고 지금 세트랑 쓰는 사람 없으니까 브랩에 가서 모았다가 돌리고 싶어도 여기가 오히려 잘 나올 수 있어요. 아니고 업하자. 아깝다 아까워. 아무튼 마지막 세이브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이 친구들이 세이브가 좀 돼요. 세이브하고 체력 한번 차고 깔끔. 얘가 한번 돌면 끝나는데 그냥? 근데 제가 이거 아예 안 돌릴 순 없는 게 세트 2성 탐나요. 그리고 슬슬 질 때가 좀 돼가지고 비에고 삼성. 아 됐다. 또 비에고는 삼성 되면 굉장히 강한 편에 들어가가지고. 근데 버프가 좀 됐나 얘도? 530인데? 좋아. 비에고는 결투가로 가도 좋고 뭐로 가도 좋아요. 좋다. 3이라 센데? 많이? 자 이제 한 번 이기면 프리즘이죠? 5-5? 근데 괜히 못 이길지 모르니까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완벽. 그리고 자르반이 없다 보니까 여기 있긴 해도 여기 만날 건 아니니까 모여있어도 될 것 같아요. 양보다지? 매콤한데? 평타 치고 Q 쓰고 A, 이번에 S 깔끔 도리도리. 와우, 비에고 평타 엄청 쓰다. 넣어주고 완벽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 그리고 요거로 좀 바꿔볼까 그러면? 만나는 걸로 공격력 증가? 한 번만 해. 어차피 크게 중요하지 않아. 그리고 여러분들 전투 보고 계실 동안 저는 좀 돌려봤고요. 3일 삼성보다 5코 삼성이 잘 나오겠다. 오히려 깔끔하게 컷. 전승 우승 되겠네요? 그냥 피백 우승이다 그냥. 소울파이터는 뭐 최적화할 것까진 없지만 이런 느낌으로 조합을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최적화는 데이터가 좀 더 쌓여야 되고, 세라핀 견제까지 하지 말자. 1등인데 뭐하러 해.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하지마. 슛?
절대 빗나가지 않아.
바로 고정 피해. 어? 100% 고정 피해로 바뀌었는데? 8소울파이터다 보니까? 많이 좋네요. 비에고 버려. 확실하게 올인해. 힘 모으기 진짜 필요 없고, 그림자 분신. <laughs> 말 안된다. 8소울파이터의 그림자 분신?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요. 그리고 이왕 이렇게 된 거 그웬도 그냥 하지 마. 야, 너네 이성 되지 마라. 돈 없다 아껴. 아이고 나 너무 잔인하다. 밤끝은 지금 굉장히 잔인한 판단인데 하지마. 붙여놔. 너네 이성하지 마. 이것도 붙여버려. 뭐 진짜 나와버릴 줄 몰랐는데. 어머, 여기서 끝나는데 이제? 안 나간다는 가정이면 한 번 더 볼만하긴 해요. 잔인하게 그웬한테 이거 주고. 와우, 더블 3이라. 복사본은 25%의 피해를 입혀요. 근데 다른 사람 죽으면 이게 나가는데? 안 나갔다. 찐막 기회. 이제 100% 나간다 이제. 그러니까 안 나가면 말이 안 될 정도로 나갈 거라. 와우. 붙여. 이런 손해보지만 지금은 4코 개수를 많이 빼는 게 이득이라 안 그러면 안 나올지도 몰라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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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베 욕심 안 낼게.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볼베까지 팔아. 잠깐만, 재테크까지 준비해야겠는데? 아이고 안된다 안된다. 이거 누가 이겼죠? 이렇게 징크스가 이겨야 돼. 그렇지. 휴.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 안돼 볼베 형 미안해.
안돼 안돼 안돼. 아니 너가 왜. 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템도 굉장히 가슴 아프다. 예? 잠깐만, 이러면 또 좋은데. 하지만 여기 옆에를 보면 끝났다. 그래도 체력 100우승 깔끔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피100우승 소울파이터를 만들어봤습니다. 3일 3성 못 본 거는 좀 아쉽긴 하다.